안녕하세요. 꽃블리예요. 이 아이 노지 월동되는 부용꽃이거든요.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피고 지금 꽃몽울도 이렇게 많습니다. 이 아이는 키가 좀 크고요. 아주 저희는 작은 아이를 사서 심었거든요. 근데 얘가 얘는 빨강은 키가 좀 제일 큽니다. 한 해에 같이 심었는데 이 아이는 그렇고 이 아이는 분홍하고 이 아이는 흰색 같은데 이렇게 분홍하고 흰색은 키가 적습니다. 그런데 분홍이는 이렇게 꽃몽울이 터지기 직전이고 흰색은 이제 이제 여기 보면 이렇게 맺혀가 있습니다. 그런데 아직까지 이 아이 하나만 이렇게 피고 있어서 찍어 보고요. 저기 뒤에 후룩선은 분홍이는 이러고 있는데 너무 많이 피고 있죠. 이 아이는 먼저 피고 꽃이 다 졌거든요. 이 졌는데 다시 꽃몽울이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. 이렇게 다시 피워주고요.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피고 있고 여기에 이거 망종화도 지금 아직도 이렇게 피고 있거든요. 이렇게 한가득 이렇게 피고 있고 여기에 그 하늘바라기 빨강이 이렇게 피고 있는데 제가 또 다시 여기에 다른 색깔도 심었거든요. 여기에 이 아이는 노란 겹이거든요. 그리고 여기에 빨강 아이를 더 심었고 여기에 노랑 투톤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. 근데 아직 얘, 쟤네는 꽃이 안 보이고 얘만 지금 피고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에 백합이 얘는 분홍 겹이거든요. 얘도 겹이고 얘 하나만 혹꽃이거든요. 근데 향이 얼마나 좋은지 이거 보세요. 이렇게 피고 있는데 향기가 향기가 말도 못합니다. 이 주위가 향기로 가득 차서 이렇게 아우, 예쁜 이들을 피고 있어서 보여드립니다. 여기에 저 소나무 밑에는 또 바위솔들이 저렇게 있고요. 여기에 아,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. 이, 이 꽃도 피고 있고, 아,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고, 저기는, 저기는 얼마 안 가서 얘는 피겠죠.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고요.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보면 국화도 올라오고 있고, 이는 가을에 피는 백합이라고 하던데 나리 백합 종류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피고 있고, 이 루드베키아가 요거 하나만 있었잖아요. 지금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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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가 더 생겼습니다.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고요. 이거 새로 사다 심은 겹, 겹 에키네시아. 이게 이제 제가 진 꽃대를 잘라주고 나니까 여기 또 이렇게 피고, 이 밑에 여기 보세요. 또 이렇게 올라오고, 지금 잘랐는 꽃대가 여기 있잖아요. 이렇게 잘랐는데 다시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옆에도 이렇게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이렇게 잘랐거든요. 여기. 그런데 이렇게 다시 올라와서 피고 있습니다. 여기 이 에키네시아도 진 꽃대를 이렇게 잘라주니까 계속 풍성하게 밑에서, 이거 보세요. 밑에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기도 이 빨강이도 이거 보세요. 그리고 저 핑크는 몇 한두 개 있던 꽃송이가 저렇게 늘어났습니다. 제가 옮겨 심었는데 안 죽고 살아나서 너무 기특합니다. 이렇게 예쁘게 피워줘서 너무 예뻐요.